69장. 아도민산을 향하여. 밤이 돼 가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는 건가? 하고 사도들이 서로 물어본다. 그리고 방금 있었던 일에 대하여 말한다. 그러나 그들은 분명히 생각에 매우 골몰하고 계신 선생님을 성가시게 하지 않기 위하여 아무 말도 큰 소리로 하지는 않는다. 그들이 생각에 잠기신 선생님 뒤로 계속 걸어가고 있는 동안 밤이 내려앉는다. 그러나 매우 뚜렷하게 드러나는 산맥 아래 마을이 하나 나타난다. 여기 머물러서 밤을 지내자 하고 예수께서 명령하신다. 아니, 그보다도 여기 머물러라. 나는 이 산에 올라가 기도하겠다. 혼자서요. 아, 안 됩니다. 아도민산에 혼자서 가시지 마십시오. 숨어서 사람을 기다리는 그 모든 도둑들하고 가지 마십시오 하고 베드로가 매우 단호하게 말한다. 그래, 그들이 내게 어떻게 하리라는 거냐? 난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선생님은 선생님 자신을 가지셨습니다. 저는 진짜 도둑들, 즉 선생님을 미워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자들에게는 선생님의 목숨이면 넉넉합니다. 선생님은 무엇처럼, 그러니까 이렇게 매복에 걸려들어서 죽임을 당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군중들로 하여금 선생님의 가르침에서까지도 멀리 떠나게 하기 위한 무엇인가를 생각해낼 가능성을 선생님의 원수들에게 주셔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고 베드로가 대꾸한다. 요나의 시몬의 말이 옳습니다 하고 유다 타데오가 말한다. 그자들은 선생님의 시신을 사라지게 하고는 선생님의 정체가 드러난 것을 알고 도망갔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는 선생님의 시신을 평판이 나쁜 곳으로, 가령 그자가 어디서 어떻게 죽었나 보시오, 창녀 때문에 싸우다가 죽었소 하고 말할 수 있게 창녀의 집으로 옮겨놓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은 어떤 가르침을 박해하는 것은 그 힘을 더하게 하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믈리엘의 아들에게서 잠시도 눈을 떼지 않았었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 말씀을 하실 때에 그가 머리를 끄덕이며 선생님의 말씀에 동의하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나 어떤 성인과 그의 가르침을 웃음거리가 되게 하는 것은 그 성인에 대한 군중들의 존경을 떨어뜨리고 빼앗는 데에 가장 확실한 무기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옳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선생님에 대해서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고 바르톨로메오가 말을 끝맺는다. 원수들의 장난에 말려들지 마십시오 하고 열성당원이 덧붙인다. 이 조심성 없음으로 인해서 선생님만 돌아가시게 되지 않고 선생님을 보내신 분의 뜻도 무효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어두움의 아들들이 적어도 잠시 동안은 빛을 이길 것입니다. 그렇고 말고요. 선생님은 죽음을 당하셔야 한다고 늘 말씀하시고 또 그렇게 말씀하심으로 저희들의 마음을 꿰뚫으십니다. 시몬 베드로에 대한 선생님의 꾸중을 저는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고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사탄이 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더라도 적어도 그로 인해서 선생님이 찬미받으시도록 그것이 선생님의 거룩한 존재에 대한 분명한 표시가 되고 선생님의 적들에 대하여 확실한 단죄가 되도록 되어야 합니다. 군중들로 하여금 깨닫고 믿을 수 있게 하는 표들을 가질 줄 알고 가질 수 있게 되어야 합니다. 선생님, 이것만이라도 있어야 합니다. 마카베오 형제들의 거룩한 사명은 마타티아의 아들 유다가 전장에서 영웅과 구제자로 죽었을 때처럼 분명히 나타난 적이 결코 없었습니다. 아도민산에 가고자 하십니까? 저희들도 선생님을 모시고 가겠습니다. 저희들은 선생님의 사도들입니다. 우두머리이신 선생님이 가시는 곳에는 선생님의 대리자인 저희들도 가야 합니다 하고 토마가 말하는데 나는 그가 이렇게 엄숙한 웅변으로 말하는 것을 별로 들은 적이 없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선생님을 습격하려면 저희를 먼저 습격해야 합니다. 하고 여러 사람이 말한다. 5. 그들이 우리를 그렇게 쉽게 습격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들은 글라우디아의 말로 입은 화상을 치료하는 중이고 그들은 매우 지나치게 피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본시오가 선생님의 죽음에 대해 누구를 벌해야 할지 알 것이라는 점을 틀림없이 곰곰이 생각할 것입니다. 그들은 너무나 본심을 드러났습니다. 그것도 글라우디아가 보는 앞에서, 그래서 그 생각을 하고 평범한 습격보다 더 확실한 계략을 꾸밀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공포가 어리석은 것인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제 이전처럼 무명의 인사가 아닙니다. 지금은 글라우디아가 있습니다. 하고 가리옷 사람이 말한다. 좋아, 좋아. 그러나 재난을 무릅쓰지 맙시다. 아도민산에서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고자 하십니까? 하고 제베대오의 야고보가 묻는다. 기도하려고 한다. 그리고 점점 더 악착스러워질 새로운 싸움을 준비하기 위해서 오는 며칠 동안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을 장소를 찾고자 한다. 적들과의 싸움입니까? 또 우리의 자아와의 싸움도 있다.
우리의 자아는 강화될 필요가 절실하다. 그러나 유다의 경계 지방과 요르단강 건너편으로 가고자 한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렇다. 그리고 그리로 가겠다. 그러나 기도를 드린 다음에 가겠다. 나는 아코르에 갔다가 도코로 해서 예리고에 가겠다. 안 됩니다. 주님, 안 됩니다. 그곳들은 이스라엘의 성인들에게 불길한 곳들입니다. 그리 가지 마십시오. 거기 가지 마세요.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것을 느낍니다. 제 안에서 그 말을 하는 무엇이 있습니다. 거기 가지 마세요. 제발 거기 가지 마세요. 하고 넋을 잃은 듯한 어떤 공포감에 사로잡힌 것처럼 거의 의식을 잃게 된 것 같은 요한이 부르짖는다. 그가 그러는 것을 일찍이 본 일이 없기 때문에 모두 놀라서 그를 바라다 본다. 그러나 아무도 그를 비웃지는 않는다. 그들은 모두 어떤 초자연적인 사실을 보고 있다는 느낌을 가지고 경의를 가지고 침묵을 지킨다. 예수께서도 요한이 다시 평상시의 모습이 되어 오, 주님, 저는 정말 고통을 겪었습니다. 하고 말할 때까지 잠자코 계신다. 나도 안다. 가리스로 가자. 내 영이 뭐라고 말하느냐? 예수께서 영감을 받은 사도에게 경의를 표하며 말씀하시는 것을 보고 나는 깊은 충격을 받았다. 주님이 그걸 제게 물으십니까? 지극히 거룩하신 지혜이신 주님이 보잘것없는 어리석은 어린아이에게? 그렇다. 내게 묻는다. 가장 작은 자가 형제들의 이익을 위하여 겸손되이 그의 주님과 교섭을 할 때에는 가장 큰 사람이 된다. 말하여라. 예, 주님. 가리스로 가십시다. 거기에는 하느님 안에서 묵상하기에 안전한 협곡들이 있고 또 예리고와 사마리아로 가는 길도 아주 가깝습니다. 저희들은 내려와서 선생님을 사랑하고 선생님께 바라는 사람들을 모아서 선생님께 데려오거나 선생님을 그 사람들에게로 모시고 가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희들은 다시 기도로 마음의 양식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내려오셔서 저희들의 영에 말씀하시고 말씀의 말을 들으면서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하는 저희 귀를 열어주시고 특히 저희 마음을 당신의 불로 사로잡으실 것입니다. 그것은 저희가 열렬하게 되어야만 비로소 세상의 박해에 저항할 줄 알겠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저희가 먼저 완전한 사랑의 즐거운 고통을 느끼고 나야 비로소 인간의 증오와 박해를 견딜 준비가 될 수 있겠기 때문입니다. 주님, 제가 무슨 말을 했습니까? 내가 할 말을 했다.
요한아, 두려워 말아라. 그러면 여기서 머무르자. 그리고 내일 새벽에 산으로 올라가자. 70장. 가릿산에서 피정을 하고 나서 그것은 점점 더 높이 올라가는데 골몰하고 그 일만 걱정하는 것 같은 산들의 집단이다. 그리고 그 노력의 각 과정은 비탈이 대단히 가파르고 엄청나게 큰 뱀 자리 같은 좁은 계곡이 파지고 능선이 매우 거칠은 바위투성이에 깎아지른 듯한 야산들의 산맥으로 흔적이 남은 것 같다. 거기서는 사도들이 선생님을 모시고 있는 곳에서 동남쪽에 있는 사해를 부수적으로 희미하게 볼 수 있다. 요르단 강과 기름지고 평온한 그 계곡은 보이지 않고 예리고나 다른 도시들도 보이지 않는다. 사마리아 방향으로 솟아있는 산, 그리로 또 산이 있을 뿐이고 깎아지른 두 산들 사이에 우중충한 사해가 있을 뿐이다. 저 아래에는 동서로 흘러서 틀림없이 요르단 강으로 흘러 들어가는 급류가 하나 있다. 파랗게 맑은 하늘에서는 매들의 큰 소리와 까마귀들이 우는 소리가 들려온다. 거칠은 비탈의 나뭇잎들 사이에서는 새들이 요란스럽게 지저귄다. 좁은 계곡 속에는 바람이 휙휙 소리를 내며 불고 먼데 있는 냄새와 소음을 가져와서 그것들이 가볍거나 강렬한 데 따라서 가까이 있는 것들을 불어버리기도 한다. 틀림없이 계곡으로 지나가는 길에서는 방울소리가 들려 올라오고 평평한 곳에서 풀을 뜯는 양의 울음소리도 들려온다. 바위에서 똑똑 떨어지거나 요란한 소리를 내는 급류의 물소리도 들려온다. 그러나 계절은 좋고 건조하고 따뜻하고 비탈은 그저 칠보 같은 꽃들과 에머랄드 같은 풀잎뿐이며 또 아직도 송이송이 또는 줄을 지은 꽃들이 나무줄기나 나뭇잎에 매달려 있어 이곳의 명랑한 분위기를 만들어준다. 이곳에 모인 13사람의 얼굴들은 매우 명랑한데 그것은 초자연적인 기쁨이다. 그들은 세상을 잊었다. 세상은 멀리 떨어져 있다. 정신들은 그렇게도 많은 충격으로 흔들렸던 균형을 도로 찾았고 하느님의 영광 속에, 즉 평화 속에 다시 들어갈 수가 있었다. 그러나 머무르는 기간이 끝났고 예수께서는 거기에 대한 말씀을 하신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다볼산에서 하였던 기원을 되풀이한다. 아이고, 왜 여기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을 모시고 여기 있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일이 우리를 기다리기 때문이다. 요나의 시몬아, 우리는 명상만 하는 사람일 수는 없다. 세상은 배우기 위하여 우리를 기다린다. 씨를 뿌려야 할 밭들이 있는 동안은 주님의 일꾼들이 정지할 수는 없다. 하지만 그렇다면 이렇게 외따로 있어야만 조금 계량이 되는 저는 결코 할 수가 없겠습니다. 세상이 그렇게도 넓으니까요. 저희가 어떻게 온 세상에 작용해서 죽기 전에 선생님께 모아놓을 수가 있겠습니까? 너희들이 확실히 온 세상 전체에 작용하지는 못할 것이다. 많고 많은 세월이 필요할 것이다. 그리고 한 부분이 영향을 받으면 이룩한 일을 망치기 위하여 사탄이 그 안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러므로 그것은 세상 마칠 때까지 끊임없는 일일 것이다. 아이고. 그러면 저는 죽음을 어떻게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하고 베드로가 정말 슬퍼서 말한다. 예수께서는 그를 껴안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안심시킨다. 너는 그럴 시간을 가질 것이다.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이 아니다. 하느님 앞에 나아갈 준비를 하는 데에는 완전한 정신 집중의 행위 하나만 있으면 넉넉하다. 그러나 너는 시간이 넉넉히 있을 것이다. 그뿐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언제나 거룩하게 죽기 위한 준비가 된다는 것을 알아라. 만일 하느님께서 내가 활동하기를 원하시는데 내가 순종하면 가장 외따로 떨어진 바위산에 들어박혀 기도하고 묵상하는 것보다 순종하는 활동으로 준비를 더 잘하는 것이 된다. 확신이 생기느냐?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분명히 확신이 생깁니다. 그러면 저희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계곡의 길 여기저기에 흩어져서 거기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을 모아라. 그리고 내가 갈 때까지 주님과 믿음을 전파하여라. 선생님 혼자 남아 계십니까? 물론이다. 염려 말아라. 악이 때로는 선을 돕는다는 것을 너희들은 알았지? 여기서 엘리야는 까마귀들에게서 먹을 것을 얻었었다. 우리는 사나운 독수리들이 우리를 먹여 살렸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그것이 회개의 충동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다. 그러나 그들이 아량을 베푸는 것으로 우리가 그들을 배신할 수 없게 만들 것이라는 생각에서 왔다 하더라도 그것은 사랑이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을 배신하지 않았을 터인데요.
하고 안드레아가 외친다. 그렇다. 그러나 불쌍한 도둑인 그들은 그것을 알지 못한다. 그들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영적인 것은 아무것도 그들 안에서 작용하지 않는다. 주님, 주님은 사랑이 어떻다고 말씀하셨는데 무슨 뜻이었습니까? 그들이 우리에게 대해서 가졌던 사랑이 적어도 그중 가장 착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갚음을 받지 않는 일이 없을 것이라는 뜻이었다. 지금 당장 오지 않는 회개가 천천히 행해질 수 있지만 어떻든 올 수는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헌금을 물리치지 말라고 너희에게 말한 것이다. 그리고 비록 그것이 내게는 죄의 악취를 풍겼지만은 그것을 받아들였다. 그러나 선생님도 잡숫지는 않으셨지요. 그러나 나는 그것을 물리침으로 죄인들에게 모욕을 주지 않았다. 그들은 선심의 최초의 충동을 느끼고 있었다. 무엇 때문에 그 충동을 부수어 버리겠느냐? 저기 있는 저 급류는 이 비탈에서 흘러나오는 샘에서 시작되지 않느냐? 이것을 항상 기억하여라. 이것은 내가 너희들 가운데 있지 않게 되었을 때 너희들의 미래의 생활을 위한 교훈이다. 너희들이 전도 여행을 하는 길에서 죄인들을 만나거든 모든 사람을 업신여기고 그렇게도 타락한 그들 자신을 먼저 업신여길 생각은 하지 않는 바리사이파 사람들처럼 되지 말아라. 큰 사랑을 가지고 그들에게 가까이 가라. 무한한 사랑을 가지고 라고 말할 수 있었으면 한다. 아니, 그렇게 말하겠다. 그리고 사람의 행동이 유한하고 한계가 있다 해도 그렇게 될 수가 있다. 사람이 어떻게 무한한 사랑을 가질 수 있는지 아느냐? 하느님과 오직 하나가 될 정도로 그분과 긴밀히 결합하는 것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정말로 피조물은 조물주 안에서 사라지고 조물주께서 행동하시는데 조물주는 무한하시다. 이와 같이 내 사도들은 그 근원과 합쳐져서 하나가 될 정도로 그 근원에 바싹 다가가는 사랑의 힘으로 그들의 하느님과 이렇게 결합해 있어야 한다. 너희들이 어떻게 말하느냐로 마음을 회개시키지 못할 것이고 어떻게 사랑하느냐로 회개시킬 것이다. 죄인들을 만나겠느냐? 그들을 사랑하여라. 빗나가는 제자들 때문에 고통을 당하겠느냐? 그들을 사랑으로 구원하도록 힘쓰라. 길 잃은 양의 비유를 기억하여라. 5. 오랜 세월을 두고 그 비유는 죄인들에 대한 대단히 다정스러운 부름이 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또한 내 사제들에게 주는 확실한 명령이기도 할 것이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모든 희생으로 영혼 하나를 구해보려고 하다가 목숨을 잃어야 한다 하더라도 가능한 모든 참을성을 가지고 길 잃은 양들을 양의 우리로 다시 데려오기 위하여 찾아 나서야 할 것이다.
사랑은 너희들에게 기쁨을 줄 것이다. 사랑은 너희들에게 두려워 말아라 하고 말할 것이다. 사랑은 나 자신도 가지지 못했던 세상에 퍼지는 능력을 너희들에게 줄 것이다. 미래에는 의인들의 사랑이 아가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가슴과 팔에 있는 것으로 드러나는 표로 있어야 하지 않고 마음속에 들어있어야 할 것이다. 사람은 영혼을 모든 행동으로 미는 지렛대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어떤 행동도 사랑이 넘쳐야 한다. 하느님이나 이웃을 정신적으로만 사랑하는데 만족하지 않고 하느님의 적과 싸우기 위하여 투기장으로 내려가 물질적인 행동으로도 하느님과 이웃을 구체적으로 사랑하는 사랑으로 말이다. 이 물질적인 행동은 형제들과 구속의 성화에 이르는 더 넓고 더 완전한 행동을 위한 길이다. 묵상으로는 하느님을 사랑한다. 그러나 행동으로는 이웃을 사랑한다. 그런데 사랑은 하나밖에 없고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면 이 사랑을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이웃을 형제로 주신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이 두 사랑은 서로 갈라지지 않는 것이다. 너희의 사랑과 미래의 사제들의 사랑이 전적으로 영혼들의 구원 쪽으로 향하지 않으면 너희들도 미래의 사제들도 내 친구들이라고 말할 수 없고 또 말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사람이 된 것이 영혼들을 위해서이고 내가 고통을 당할 것도 영혼들을 위해서이다. 나는 어떻게 사랑하는지 그 본보기를 너희에게 준다. 그러나 내가 하는 것을 너희들도 해야 하고 너희들 다음에 올 사람들도 해야 한다. 새 시대가 온다. 그것은 사랑의 시대이다. 나는 너희들의 마음에 불을 지르려고 왔다. 그런데 이 불은 내 수난과 승천 후에도 계속 커질 것이고 아버지와 아들의 사랑이신 분이 너희를 성직자로 축성하려고 내려오시면 그 불이 너희들을 불타오르게 할 것이다. 지극히 숭고하신 사랑이여. 왜 희생제물을 태우시는 일을 지체하시나이까? 내 양떼의 눈을 뜨게 하고 귀를 열어주고 말문을 열어주고 손발을 끌어주어 그들로 하여금 늑대들 가운데에 가서 하느님은 사랑이시고 자기 자신 안에 사랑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은 짐승이나 마귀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가르치도록 하시는 일을 지체하시나이까? 5. 오소서. 지극히 부드러우시고 지극히 강하신 성령이여. 그래서 세상에 불을 지르소서. 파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깨끗하게 하기 위하여 사람들의 마음에 불을 지르소서. 그들을 또 다른 나 자신, 그리스도, 즉 사랑의 기름 바름을 받아 사랑으로 행동하며 사랑으로 거룩하고 거룩하게 하는 영혼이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사람들은 지극히 행복하다.
그들은 사랑을 받을 것이고 그들이 하늘의 빛 속에서 영원한 영광을 노래할 순간까지 그들의 영혼이 천사들과 더불어 하느님을 위하여 노래하기를 한순간도 그치지 않겠기 때문이다. 벗들아, 너희들이 이렇게 되기를 바란다. 이제는 가서 내가 말한 것을 사랑을 가지고 행하여라.